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 되면은 항상 사주 알아맞히기로 여러분과 대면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 주 사주 알아맞히기 마흔세 번째 시간, 역시 이 전주에 내드리는 문제 풀어드리고 새로운 문제를 내드리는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의 사주가 되겠죠. 병신년 계사월 병술일 병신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였죠? 문제는 이 사주 연지와 월지에 사신합을 할까요가 문제였죠. 연지와 월지에 있는 사화와 신금이 합을 해서 물로 변하느냐는 질문이죠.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는 이 사주 강약은 어떤가요가 첫 번째 힌트죠. 강약이 저 사신합의 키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강약을 여쭤본 겁니다. 그리고 이 사주 기질은 어떤가요? 라고 힌트를 드렸는데, 어, 제가 이 기질을 묻는 거는 사주를 파악할 때 강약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질에 기질 파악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 힌트를 드려봤습니다. 기질을 알아야 그 사람의 성, 성격이라든가 성향을 알아가지고 거기에 맞는 직업이 됐던 여러 가지를 조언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주팔자를 보면은 기질을 파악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는 의미에서 기질도 한번 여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하고, 반대로 내 힘을 빼가는 상대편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큰 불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아니면 어, 불을 생해주는 나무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의 사화 큰 불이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의 병화 큰 불이 있네요. 상당히 큰 불 기운이 어, 일간에게 힘을 주고 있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술토지장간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전혀 없네요. 그죠? 지장간에도 없고. 자, 그러면 내 편은 병화, 사화, 병화 이렇게 해서 큰 불이 위치해 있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상대편의 오행은 뭔가요? 내 힘을 빼간 오행이니까 어, 불이 생하면서 힘이 빠지니까 식상이 되겠죠? 식상. 그 다음에 내가 어, 극하면서 힘이 빠지니까 재성.
그 다음에 관성, 나를 극하니까 내가 힘이 약해진다. 그래서 식상, 재성, 관성이 상대편이 되겠네요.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진 오행이니까 흙이 되겠고, 재성은 쇠, 그리고 관성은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일지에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어, 신금 안에 무토, 그 다음에 사화 안에 무토, 그 다음에 시지에 신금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연지에 신금, 큰 쇠가 있네요. 그리고, 어, 시지에 신금 역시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사화 안에 경금이 암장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술토지장간에 신금 조그만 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어, 월간의 계수 작은 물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신금 안에 임수, 시지 신금 안에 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계수로는 상대편이 더 많죠. 신금, 계수, 술토, 신금에서. 그러면 자칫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도 보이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자, 먼저 연지에 있는, 어, 신금, 신금, 신금이 어떤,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사화 병화가 있네요. 자, 이 술토는, 어, 불들의 힘을 빼가는, 어, 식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힘을 설기시키는 오행인데 서, 설기시키고 있나요? 이 술토가. 술토는 열을 품은 흙이죠. 그죠? 그래서 열을 품은 흙이라 오히려 불하고 한통속이 돼버렸네요. 그러니 열을 품은 흙이라 불을 설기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열기운으로 인해서 불하고 한통속이 돼서 설기를 못 시키니까 불들이 더 힘을 갖고 있고, 이 사화 역시 병화, 병화의 힘을 받고 있어서 상당히 힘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화의 경금도 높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화, 병화, 이 큰 불 사이에 들어있는 이 신금은 녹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더군다나 사월이면 초여름이죠. 초여름이면 더위가 시작될 때라 불기운이 더 강세를 띠고 있어서 이 큰 불 사이에 낀, 어, 신금은 녹기 시작하네요. 힘이 없어지죠. 자, 계수는 어떤가요? 계수는 역시 불기운, 불기운, 불기운에 그 다음에 술토, 열을 품은 흙에 의해서 흡수돼 버리니까 거의 증발했네요. 그죠? 이 조그만한, 어, 물은 신금이 있어야 또 금생수라 될 텐데 얘도 녹아버리니까 이 계수는, 어, 증발을 해버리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러면은 신금 하나 남았네요. 신금은 어떤가요? 역시 병화, 병화 큰 불 사이에 끼어서 힘을 못 이루고 토생금이 된다고요? 안 되죠. 열을 품은 흙이라 화생토를 받은, 어, 흙, 흙기운이지만 자체에서도 열토가 되기 때문에 이 열로 인해서, 어, 토생금이 아니라 토국금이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 쇠도 녹고 있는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개수만 많았지 거의 불기운한테, 어, 이 강한 불기운에 상당히 위축이 돼버린, 거기에 가장, 어, 역할한 게 이 술토네요. 술토가 진토 정도 됐으면은 이 불기운을 많이 흡수해 가지고 열기운을 많이 식혀줬을 텐데, 이 술토가 자체가, 어, 열을 품은 흙이라 불을 설기를 못 시켜준 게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름 태생이라는 거. 그래서 사주가 아주 신강한 사주가 됐네요. 신강사주. 그죠? 그래서 사주 강약은 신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용신은 뭔가요? 어, 너무 더위가 한참이기 때문에 조후용신은 신금 안에 임수로 잡아줘야 되고, 이건 개수는 너무 작고요. 그리고 억부로는 술토가 되겠네요. 그죠? 그렇지만 열을 품은 흙이라 많이 설기가 안 되는 게 아쉬운 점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희신은, 어, 희신은 흙이, 축축한 흙이, 큰 흙이 와야 좋겠습니다. 진토 정도면은 금상첨화겠죠. 불을 살금살금 빼주니까. 만약에 물이 오게 되면은 좋을 것 같지만 물은 사주에 강한 불하고 맞다이가 붙어가지고, 어, 불하고 물하고 전쟁을 하기 때문에 시끄러운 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불을 식혀준다고 어설픈 물이 왔다가는 물과 전쟁이 돼서 안 좋고, 흙이 와서 이 강한 불기운을 살금살금 설기를 시켜준 게 가장 편안한 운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용신은, 어, 조후용신은 신금안의 임수, 그 다음에 억부용신은 술토가 되고, 운에서는 희신, 희신은 축축한 흙이 오면은 큰 흙이 오면 좋겠다는 게 이 사주의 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첫 번째 힌트는 됐죠? 음, 사주가 강사주로 됐고, 자, 사신합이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지죠? 자, 사신합을 되면, 합이 되면 물로 변해야 되죠. 그러면 신금 입장, 입장에서야, 어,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물로 변해도 크게, 어, 아쉬울 건 없지만, 불 입장에서 물로 변해버리면 이 많은 불들하고 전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불들하고 전쟁을 감수하면서 신금하고 합을 해서 물로 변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병화, 병화 양쪽 연간병화, 일간병화한테, 어, 내 세력들이 이렇게 많은데 구태여, 어, 신금하고 합을 해서 물로 변해가지고 이 많은 불들하고 전쟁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 내 편도 있고. 그래서 사신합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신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합을, 합이 이루어진지 안 이루어진지 보면은 이 각자 합을 하는 오행에 뿌리가 있든지 없는지 세력이 어떤지를 잘 파악하면은 그 합의 성립 여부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사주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질을 물어봤죠. 기질은 어떤가요?
아주 강기질이죠. 왜 그런가요? 어, 먼저 비겁들이 이렇게 많죠. 비겁이 많은 사람들은 주체성, 쉽게 해서 자기만의 고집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좋게 해서 주체성이고 고집. 그러니 어, 비겁, 비겁이 많고, 그 다음에 계수 하나 빼놓고는 다 양기운이죠. 양칠동이죠. 양기운이 강하고, 그러니 기질적으로 강하고, 그 다음에 불기운이 강하고, 강하면 이 불기운도 양기운이죠. 물이 많으면은, 물이나 쇠가 많으면은 음기운이 많은데, 이렇게 불기운이 강하면 양기운이 강하다는 얘기죠. 이것도 기질적으로 강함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병술 백호 있죠. 강한 사주에 백호살은 강기질을 더 강하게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 또 강기질이 있고, 그 다음에 신금, 사화, 신금, 이게 뭡니까? 역마살이죠. 역마살 또한 기질을 강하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비겁, 비겁이, 비겁이 많고, 그 다음에 어, 양기운이 어, 계수 빼놓고는 다 양기운이니까 양기운이 많고, 그 다음에 불기운이 강하니까 역시 양기운이고, 그 다음에 병술, 백호, 역마살 이런 기질로 기질이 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상당한 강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전주 문제 어, 풀이가 됐나요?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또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새로 내드릴 문제가 되겠습니다. 병진년 어, 신묘월 병술일 임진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병진년 신묘월 병술일 임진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입니다. 자, 문제는요. 자, 이 사주의 자식덕이 어떤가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자분이었죠? 이 사주의 자식덕이 어떤가요? 첫 번째 힌트는 이 사주 어떤 오행이 가장 강할까요? 사주팔자에 가장 강한 오행. 그리고 이 사주의 병이 뭘까요? 이 사주에 에, 어떤 오행이 강한, 가장 강한지 알게 되면 사주의 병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병이 무엇인지. 그리고 세 번째 힌트로는 이 사주에 충이 있어요. 충이 있는데 이 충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유추해 보면 바로 이 사주의 자식덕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힌트를, 어, 힌트를 어, 참고 삼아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드린 문제 또 여러분 힘으로 한번 풀어보시면 많은 어, 실력이 늘어나실 겁니다. 그리고 어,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정답은 이번 주 문제 정답은 또 다음 주 월요일 방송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주 동안 안녕히 계십시오.